가자고 가자고. 야, 자니 게임 진 게 인규잖아.
인규.
자, 시작. 일, 이, 삼, 사. 자니 게임 네가 졌으니까 네가 택시 부르면 돼, 택시.
그래. 가면서 오늘 통이야? 교통통인가?
통은 아니잖아.
통이라고는 안 했어.
아, 그랬어?
첫 그 지출이라고 했어.
아, 첫? 아, 그래 그래 맞네 맞네. 어, 맞아.
다음에 다시 해. 다음에 제일 피곤한 날 다시 해.
일단 택시부터 불러. 우리가 해외를 지금 칠 개국 넘게 다녔는데 마사지를 한 번도 안 받았어요.
그래, 빨리 불러. 오, 마사지 가야 돼.
그래서 한번 오늘 힐링 타임으로 어, 베트남 마사지.
Good good.
이건 좋다.
아, 마사지 진짜 좋겠다.
그래.
아침에 운동해서 피곤한데.
어, 근데 너무 피곤하다, 운동했더니. 맞다, 저기.
어, 이팔칠 점 구사. 어, 맞아, 맞아.
그거다.
저거, 저거, 저거. 좋은 차다, 좋은 차. 나 앞에 타?
자, 인규 앞에 타.
와, 나 앞에 탄다.
여기 어떻게 네 명이 타?
아니, 이거 내려줄 거야.
어?
그거 그거 내려 내려야 되는 의자.
어, 빨리 타야겠다, 그럼.
아이씨. 아이씨 하면서 돌아서 나도.
내려야 된대, 내려야 된대.
내려야 된대. 형이 들어가야 된대.
저 뒤로 가야겠다. 에이. 아이씨. 자, 안전벨트 매세요. 우리는 허리에 있어.
이건 가슴에.
나 어제 호텔 예약 딱 할 때, 체크인 할 때 영어 잘했지?
어, 좋았어.
Okay, uh, reservation. Um, my name is uh, Mister Kim. Uh, passport. Yes.
어, 이제 자연스러워, 영어가.
어, 이게 늘더라.
어, 맞아.
독박투어 다니니까. 어, 자연스럽게.
나 예약이 아직도 안 해야죠.
Reservation.
Reservation.
생각해보면 여행 와서 쓰는 영어가 몇 개 안 돼.
맞아. Can I get, can I? Can I get? Can I get?
상대방이 말하는 게 안 들려서 그렇지 우리가 말하는 건 몇 개 안 돼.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어, 여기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Come on.
오, 좋다.
오, 좀 외관이 좋아 보이네.
야, 되게 좋아 보인다. 크고.
여기야.
형, 택시비 엄청 싸.
얼만데?
이천 원.
어, 진짜.
와, 너 진짜 큰 게임에 이천 원이다.
와.
와, 진짜 아니 게임에 비해서 너무 야 적게 나왔다.
독박 투어 첫 마사지.
와, 일 년 만에.
와, 기대 기대.
어디야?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어디야?
대체 어디로 끌고 가는 거예요?
대박, 저기 마사지도 해준다.
마사지도 해주시네.
시원해 보인다. 마사지, 사지, 마사지.
Xin chào, xin chào. 어, 한국말 하세요?
혹시 예약하셨어요?
아, 저 찰리 킴으로 예약했는데.
네, 인원이 다섯 명 맞아요?
다섯 명.
네, 여기.
저쪽으로. 어.
와, 좋다.
와, 좋다.
야, 씨, 야, 인테리가 좋다.
궁궐이다, 궁궐.
오.
뭘 적네?
이거 먼저 쓰는 거야?
쑥. 이거 형 발 마사지 할 건지.
뭘 적는 거야? 어.
나는 hot stone 마사지.
어, 나 수분케어.
나는 스파 스페셜 마사지.
우와, 스페셜 마사지 뭐예요?
아로마랑 핫선 같이.
아, 스톤하고 아로마 다.
아, 그럼 나도.
어, 나도, 나도.
아, 안 돼, 안 돼. 골고루 받아봐야 돼.
준호 형, 임, 임산부 마사지 해라.
아이씨. 수분. 내가, 내가 이거 마사지 잡으면서 게임을 가져왔단 말이야. 한국에서부터 이거는 내가 찰리 킴이 기획해서 진짜 내 소품까지 챙겨왔단 말이야. 어?
아, 무슨 소품인데?
하모니카 알지, 형?
하모니카?
하모니카. 입에 물고 여기 이런 데 때려서 불면 이제 뭐 그거 있잖아.
아, 아, 아.
소리 나는 거.
어디가 제일 아파? 동민이 형 이런 거 잘하는데.
여기 눈동자.
눈동자.
눈동자 진짜 아프지.
혓바닥.
혓바닥 아파?
고막, 고막.
어, 어, 소름 미쳤어. 야.
종아리는 어때? 종아리?
종아리도 아파요.
종아리나 허벅지 하자고.
어.
이 관리사분 중에 제일 힘세신 분 한 분만 추천해 주세요. 어.
짱, 짱.
짱? 어, 이름도 짱이야.
짱.
어.
짱!
와, 짱인가 보다.
어, 짱 그분한테
어.
어.
어? 똑같이 공격해달라고 하자고.
짱, 짱. 오.
한국 사람들이 했나 보다.
어떤 분이 나올까?
와, 짱이다 해가지고 닉네임처럼 됐나 보다.
오케이.
오케이. 자, 아이고 꽃까지 지금 싹 다 넣어놓고.
아이고, 장 회장님. 아, 유 회장님 나오셨네.
어, 이런 그림은
어.
아유, 예, 회장님들.
야, 이런 그림은 처음이네요. 독박 투어에서 이런 럭셔리한.
<laughs> 아이고.
하하, 이거.
저희가 저희가 이번 큰 기획, 찰리 킴의 기획으로 요거 하모니카까지 챙겨왔습니다.
와, 게임이 진심이네.
아, 위생상 하나로 볼 수 없어서 하나씩, 하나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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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네.
이게 뭔가요? 아, 하모니카.
어.
자, 룰은 아시죠? 손 대면 안 돼요. 손 대지 말고
<laughs> 어, 난다.
이러면 독박이야.
어, 난다, 난다.
여기서 제일 힘센 사람이 어, 어떤 분일까 궁금하다.
자, 짱님, 짱님. 어, 어우, 아, 시작.
짱님?
진짜.
아.
진짜. 짱님?
안녕하세요.
아, 짱. 아, 짱님.
아, 짱미.
아, 신짜오.
짱님.
손이 엄청 크셔.
우와, 손에 여기 근육 봐봐. 장난 아니죠?
게임을 해야 돼서 좀 도와달라고 해주시고요.
팔 근육. 우와. 팔 근육이 너무 좋으셔.
아니, 아니, 딱 봐도 힘이 엄청 세 보이신다.
아.
근데 나, 난 종아리가 되게 약해.
오케이. 짱님 잘 부탁드립니다.
다 삼독이다. 잘 버텨야 된다니까.
자, 스탑워치 여기 있어요.
네.
목하이바, 오케이? 목하이바.
오, 부러지겠다.
오, 오, 반대로 부러지는 거 아니야?
와, 저거 잘 참네, 쟤.
어,
오,
어,
오,
십육 초 했어.
십육 초에서 십육.
와, 그거 너무 아파.
십육 초 했어.
내려갈수록 더 아파.
어, 진짜?
와,
와, 근데 오래 참았다.
오, 다행이다.
똑같아요.
자, 목, 카이, 바, 뽀!
아, 형 마사지 좋아해. 센 거.
우와, 오, 야, 잘 참는다. 우와, 뭐야.
어, 너무 잘 참네.
아, 뭐야. 일단 인규 거 넘었어.
지금 이십오 초.
됐어, 됐어, 이제 그럼. 어.
나는 하체가 아예 감각이 없어, 디스크라.
뭐야, 자기가 지금 저기 했네.
나는 그럼 너네가 준비해서 오지, 게임을.
어.
Thank you, 짱.
모카이바.
우와.
밑에가 좀 아프긴 해. 저, 어, 저기가 아플 텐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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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우와.
오, 핏줄 봐, 핏줄 봐.
우와. 어, 됐어, 됐어. 참았어, 참았어, 참았어. 아.
아!
형 대단하다.
우와.
어, 잘 참는다.
우와.
형, 핏줄이 장난 아니었어.
와, 얼굴 터질 뻔했어.
와, 진짜 잘 참는다.
우와, 씨. 어. 우와. 십육 초만 버티면 돼. 레디. 스타트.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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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몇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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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초야.
어, 약해.
사 초.
와.
사 초, 사 초. 와, 넘었다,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사 초, 사 초.
유세윤 걸렸어.
이거를 야 이거 야.
아, 나 이거 너무 아파.
오 초도 못 참어.
어떻게? 사 초? 그렇게 아파?
야, 너 사 초만 참으면 돼.
사 초? 오 초는 무조건 참지, 그지?
당연하지.
무조건 되지, 사 초.
사 점 칠 초야, 사 점 칠 초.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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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뭐야, 잠깐만. 아, 나는 잡을 때부터 전기가 오는데?
Power, strong, strong.
가위바.
어, 어, 됐어, 끝나. 불렀어, 불렀어. Strong.
가위바.
어, 어, 됐어, 끝나. 불렀어, 불렀어. 어, 어, 됐어, 끝나. 불렀어, 불렀어.
오!
눌렀어, 눌러야지, 눌러야지.
일 초, 일 초,
영 초, 일 초도 안 됐어.
아니, 안 했어.
일 초도 안 됐어.
아니야, 이거 봐, 들어가서 안 나와. 마지막에 나만 세게 누른 거 아니야?
내가 볼 때 예능 아셔서 더 세게 누른 거야.
진짜 아파.
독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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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박자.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먹겠습니다.
어, 마지막 화음 뭐야, 누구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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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짱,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자, 이제 시원하게 마사지를 받으시죠.
어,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당연히 역시 남다르십니다. 그 개별 샤워실도 다 있고.
아, 진짜?
안에?
편해. 어.
예술이다.
아, 안에 개별 샤워실도 있어?
Stone? Hot stone? 어.
여기다가 와규 올려놓고 먹으면 맛있겠다.
그래, 돌에 하나씩 이제 어? 초밥 올려 올려가지고. 어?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없어지는 것 같아.
I fall so, I fall. Love songs and limousines, wishing wells and make believe, disco balls and dancing.
네, 좋아요. 와, 완전 좋아. 엄청 시원해.
아, 개운하다. 너 진짜 예약 잘했다.
How much is it? Five people.
얼마야?
어? 얼마나 오셨어요?
사백육십만 동이었는데 이십 퍼센트 이거 도깨비 할인 받아가지고 삼백칠십육만 칠천 동.
어. 아.
너 왜 이거밖에 없냐?
모자르다. 모자르다.
가자.
도망가자.
가자.
그지다.
이것도 동인가?
가자.
쟤 또 안 찾아왔다.
돈 또 안 찾아왔어. 아이고.
저녁 몰치 좀 방해 봐야 되는데.
One people please. 나머지 police, police, police. 이 거렁뱅이 같은 것들이 잠깐만.
왜 안 와? 현금 뭐 얼마 찾았어 너? 솔직히 한국에서.
육십만 원.
삼 일 정도 있는데 백만 원은 찾아와야죠.
그래.
얼마 모자라? 내가, 내가 빌려줄 테니까 여기 가랭이 사이로 지나가봐. 여기 가랭이 사이로 지나가봐.
왜 그랬냐?
아씨. 하.
얼마 모자라는 거야? 왜 모자라? 아, 잠깐, 아, 뭐야, 왜 그래?
이만 오천 원 모자라네.
너 뭐야? 왜 그러는 거야? 아, 뭐야? 아, 뭐야? 너 뭐하냐? 아, 진짜 골치 아픈 애네, 얘. 갚아라잉.
One, two, three.
가자 이제.
감사합니다.
가망.
채널 B T V.